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피부과의 기술을 집에서 누릴 수 있는 프리미엄 device 메이콘 온페이스 LED 마스크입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볼까요? 보시다시피 전반적인 디자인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프리미엄 care라는 이름에 걸맞게 디자인적으로도 훌륭하지만 성능도 신경 쓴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얼굴 굴곡에 맞춰 인체 공학적 구조로 설계되어 정교하게 밀착되기 때문에 care에 사각지대가 없습니다. 자, 보이시는 이 red LED는 굵기가 머리카락 수준으로 총 3,770개가 매우 정밀하고 미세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내 얼굴 다루듯이 조심스럽게 다뤄주셔야 합니다. 이 수치는 타 제품과 비교할 수 없는 높은 밀도로 빛이 면 단위로 피부에 고르게 전달되기 때문에 보다 일관된 효과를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들어보시면 아실 텐데요. 굉장히 가볍습니다. 무겁지 않다 보니 착용감이 편안하고 집안에서 가볍게 사용할 수 있죠. 그렇다면 이 제품 말로만 좋은 걸까요? 인체 시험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크림 없이 하루 한 번 9분, 주 3회 단독 사용, 8주 사용 기준입니다. 피부 탄성 복원력 94% 증가, 피부 치밀도 28.7% 증가, 엘라스틴 생성량 1795% 증가. 즉 피부의 탄성, 치밀도, 탄탄함 증가 수치를 과학적으로 증명한 겁니다. 자, 그럼 어떤 분께 권해드릴까요? 피부 탄력이 떨어졌다고 느끼시는 분, 과학적인 피부관리와 beauty device에 관심이 있으신 분, 시술의 비용과 통증이 부담스러우신 분, 집에서 간편하게 그러나 고급스럽게 관리하고 싶으신 분, 이런 고민이 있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사용 방법도 간단합니다. 세안 후 얼굴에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전원을 켠 후 원하시는 모드를 누르고 다시 전원 버튼을 눌러주세요. 모드에 따라 9분 또는 15분 동안 작동되며 끝나면 자동으로 꺼집니다. 무겁거나 복잡하지 않아야 꾸준히 사용할 수 있잖아요. 하루 한 번 규칙적으로 사용해보세요.